품목별 철강 시황입니다. 제강사 철스크랩 재고가 삼 주 연속 하락하고 있으며 그 하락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유통량과 재고 물량이 모두 감소하면서 가격이 바닥을 찍었다는 공감대가 있지만 아직 가격 상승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주거용 건설 수주, 철근 콘크리트 건축물 인허가 면적 등 장기 선행 지표가 모두 위축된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사 년 철근 수요 감소는 불가피해 보입니다. 주거용 건설 수주의 경우 올해 일월부터 시월까지 사십사조 칠천육백구억 원을 기록해 지난해 대비 삼십오 점 삼 퍼센트 감소한 수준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이래 가장 큰 폭의 낙폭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 인허가 면적도 만만치 않은 하락폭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시월까지 인허가 면적은 팔천백칠십팔만 제곱미터로 전년 대비 이십구 점 이 퍼센트 감소한 수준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후 삼 년 연속 증가한 이후에 큰 폭의 하락을 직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해 대비 적게는 이십구 퍼센트, 많게는 삼십오 퍼센트 이상 건설 선행 지표가 부진한 상황에서 철근 수요가 늘어날 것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포스코는 철강석 가격 상승과 글로벌 열연 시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내년 초 열연 가격 인상을 공식화했습니다. 그러나 가격 인상분의 얼마를 시장에 반영할 수 있을지는 아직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포스코는 냉연 압연사와 강관사에 공급하는 실수요향 열연 가격을 내년 일월 계약분부터 톤당 오만 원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조선업계와 철강업계의 하반기 후판 공급 단가 협상이 십이월 말에야 마무리되었습니다. 스틸데일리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조선향 후판 공급 단가는 톤당 삼만 원 인상되어 구십만 원 후반에서 백만 원대에서 형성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하반기에는 조선사들의 수익성 악화 주장에 힘입어 톤당 구십만 원 중반대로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포스코가 올해 포항제철소 일루판 공장을 폐쇄함으로써 후판 생산 능력이 기존 칠백만 톤에서 육백사십만 톤으로 축소되었습니다. 하지만 조선사와의 협상에서 포스코가 주도권을 장악하지 못한다면 이천이십사 년 후판 부분 실적 개선도 기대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십일월까지 중국산 각관 수입량이 십만 톤을 넘어서면서 수입 각관의 국내 시장 점유율 확대 가능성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국철강협회 자료에 따르면 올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국내 유입된 중국산 각관 물량은 십만 천이백칠십이 톤으로 기록해 십일월까지 물량이 벌써 전년도 수준에 근접한 것으로 보입니다. 국내 각관 수요는 확대되지 않은 상황에서 국내 업체들 간 설비 증설과 수입재 비중이 확대되면서 조간사들의 치열한 수주 경쟁이 불가피합니다. 세아제강이 이천이십사 년 구조강 판매를 본격적으로 할 경우 국내 시장에서 각관 공급 과잉이 예상됩니다. 스테인리스 가격은 수요 부진으로 조금씩 후퇴하고 있습니다. 지난 연말 기준 국산 삼공사 열연은 킬로그램당 삼천사백 원, 삼공사 냉연은 킬로그램당 삼천이백오십 원에서 삼천사백 원 수준입니다. 따라서 열연과 냉연의 롤 마진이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수입재 가격은 이보다 낮은 수준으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삼공사 수입 열연 가격은 킬로그램당 삼천 원, 삼공사 수입 냉연 가격은 킬로그램당 삼천백 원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포스코의 일월 가격 조정과 냉연사의 십이월 마감 단가가 정리되지 않아서 스테인리스 가격의 관망세는 내년 초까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것으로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일 철강시황 정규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철강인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철강티비입니다.